안녕하세요. 꿈짱티비의 이수경입니다. 오늘 아침에 일찍 일어나셨나요? 네, 지금 시간은 아침 습관, 아침형 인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주변에서 성공한 사람들은, 그리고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된다, 아침형 인간이 되어라, 이런 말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조차도 뭔가 새롭게 시작을 할 때, 그러니까 새롭게 플랜을 세울 때 우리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를 첫 번째로 꼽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만큼 이 아침을 잘 활용했을 때, 이 아침에 제대로 일찍 일어나서 활동을 했을 때 삶의 질이 높아지고 성공을 할 수 있는 지름길이 될 수 있다라고 다들 알고는 있어요. 그러면 늦잠을 자는 이유를 먼저 우리가 한번 파악해 볼 필요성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단서는 요즘에 생활의 패턴이 많이, 매우 많이 다양해졌잖아요. 그러니까 밤에 활동하시고 밤에 일을 하시는 분들도 참 많으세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늦잠을 자는 게 아니라 뭐예요? 낮에 아침에 잠을 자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생활의 패턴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이 영상과 <laughs> 별로 관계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우리 인간에게는 생체 리듬이 있어요. 그리고 정말 근데 가장 이상적인 건 어, 낮 시간대에 활동을 하고 밤 시간에는 제대로 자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요즘처럼 이제 이렇게 해가 점점 짧아지면은요, 우리가 도리어 더 늦잠을 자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면 늦잠을 자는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요? 과연 늦잠 자는 게 게으르고 나태하고 마냥 그렇게 이제 뭐 삶이 너무 <laughs> 무미건조해서 늦잠을 잘까요? 그렇지는 않단 얘기예요. 도리어 이 늦잠을 자는 분들이 생각이 훨씬 많으시고요. 스트레스도 많으시고 고민도 많으시고 이런 분들이 도리어 늦잠을 많이 잡니다. 그러니까 늦잠을 잔다라는 것 자체가 현실 자체가 많이 힘들다. <laughs> 그리고 현실을 도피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직장 생활이 너무 즐겁지 않다라든지 아이들 같은 경우는 학교 생활이 재미없어. 그러니까 그런 경우 도리어 더 늦잠을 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늦잠을 잔다라는 것 자체가 현실이 깨기가 싫은 거야. 그러니까 현실로 가기가 싫은 거예요. 이 잠이 너무나 좋은 거죠. 그러니까 이 잠 자는 것 자체가 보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늦잠을 자서 생겨나는 그러한 대가보다 그래도 십 분이라도 한 시간이라도 더 자면서 그 보상이 훨씬 더 나에게 더 이롭다라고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보상 자체가 더 크게 되면은 행동이 바뀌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모든 아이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 보상이 어떤 걸로 작용했느냐에 따라서 행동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보상에 대한 부분을 더 강조를 하, 해, 해줘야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뭐 동기부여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게, 어떠한 것을 행동으로 바꾸기 위해서 그 보상 체계를 크게 각인시키고 그거를 어, 확실한 뭔가로 이렇게 만들어 놨을 때 내 행동이 바뀌기 때문이다. 그래서 늦잠을 잔다라는 것 자체가 게을러서만이 아니라 나태해서만이 아니라 지금의 일상 자체가 너무 현실이 이제 고단한 거죠. 힘든 거죠. 그러다 보니 자꾸 늦잠을 자게 되는 거예요. 근데 늦잠을 잤다 그래서 그래서 보상이 됐느냐? 그렇지도 않다라는 거죠. 우리는 늦잠 자고 나면은 솔직히 개운하나요? 그런 경우보다 더 찌부룩하고 더 이제 더 짜증나는 경우도 있고, 내가 왜 이렇게 늦게 잤지 후회. 그러니까 그 안에 늦잠을 잤고 난 다음에 느껴지는 감정 자체가 죄책감이라든지, 그리고 그 다음에 현실에서 정말 직면한 이 상황들에 대한 불안함, 초조함이 더 커서 우리의 전체적인 삶의 질을 떨어뜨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늦잠을 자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어떠한 보상 체계를 만들어 놓는 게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도요, 학교 가기가 싫어서 늦잠 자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어, 그런 거 소풍? 예, 현장학습을 간다고 해보세요. 아이들 정말 깨우지도 않아도 눈이 번쩍 뜨이잖아요. 그게 뭐야? 보상이 확실하기 때문에 늦잠을 잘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어른들 같은 경우 이제 직장 생활 하는 데 있어서 하루하루가 별로 즐겁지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일상이고 무료하고 스트레스 받고 그러다 보니까 잠으로 자꾸 보상을 하게 되는데, 어, 어느 날 내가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어. 이런 경우 어떻게 돼요? 그 보상이 너무 크다 보니까 어떻게 되죠? 일찍 일어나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늦잠을 자지 않고 일찍 일어나기 위해서는 어떠한 보상 체계를 만들어 놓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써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일찍 일어났을 때 보상이 늦잠을 자는 보상보다 훨씬 커지면 되는 거예요. 어, 그런 걸 해놓지 않고서는 솔직히 그거를 실천한다라는 거가 쉽지가 않다. 그래서 우리가 잠자는 거는요, 우리 멜라토닌이 이제 형성이 되고 잠을 자는 이 시간이 가장 중요한 게 우리가 낮 시간의 정보들을 다 정리를 하고 생체를 다시 뭐예요? 리듬감 있게 만들어주는 게 바로 이 잠이에요. 잠은 본능이에요. 그러니까 잠을 잔다라는 것 자체는 굉장히 중요하고 성인들은요, 평균 여덟 시간 정도는 잠을 자줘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잠이 만약에 많이 부족하다 그러면 어, 스트레스가 더 오고 우리가 모든 일에 집중도 떨어지고 안 좋은 현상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잠을 어느 정도는 보장을 해줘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일찍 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밤 열 시, 열한 시 이쯤에는 잠을 자주는 게 좋아요. 특히나 학생들은. 그리고 열두 시는 안 넘기시는 게 좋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잠자는 습관 패턴을 좀 바꿔주시면 좋겠죠. 그러니까 이제 제가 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우리가 성공을 하기 위해서, 성취를 하고 행복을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아침 시간을 잘 활용을 하셔야 된다. 그리고 이 아침 시간을 잘 활용했을 때 우리는 삶의 질이 올라간다. 잠은 충분히 확보를 시켜 놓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 잠을 잘 자기 위해서, 어, 그 다음에 늦잠 자지 않기 위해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법을 또 함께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보상이 내 대가보다 크면 돼요. 그러니까 더 큰 보상이 있으면 음, 네, 어떻게 돼요? 우리는 행동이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늦잠을 자면은 계속 그게 악순환으로 된다. 그러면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생활의 패턴을 잡아주시는 게 중요하다. 네, 지금 시간은 아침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렸거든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